자, 좋은 기물과 쓰레기 기물 이 편입니다. 바로 보시죠. 마스터 급행초식 제삼 장 기물의 디테일. 해당 영상에서는 영웅 증강이 아닌 일반 기물의 데이터를 알려드리며 이는 패치 버전마다 달라질 수 있습니다. 삼 코스트 첫 번째는 봉쇄자와 별수호자 시너지인 니코입니다. 중반부에서 아이템을 넣어주었을 때 괜찮은 탱킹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 메타에서 봉쇄자는 코그모 덱에서만 유일하게 활용되고 있는데 이때는 코그모와 함께 삼성작을 하며 메인 탱커로 사용됩니다. 그러나 주로 쓰이는 별수호자에서는 탱템을 잠시 가지고 있다가 뽀삐에게 건네주는 용도로 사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니코는 영웅 증강이 있는데 십오 점 칠 hotfix 패치에서 너프를 세게 맞아서 순방하기 힘드니까 안 집는 게 좋겠습니다. 자, 다음은 뽕맛 지리는 낭만의 다리우스입니다. 현 메타에서 슈프림은 아주 사장이 돼버렸기 때문에 딜탱을 같이 하는 헤비급 reroll deck에서 앞라인에서 든든한 bruiser 역할을 해주는 다리우스입니다. 다리우스는 간식에서는 반각이 없다면 뭉침이 좋고 일반적으로는 불굴의 의지가 좋은 편입니다. 그리고 아이템은 반드시 무대와 스테락을 넣어주는 게 디테일이겠습니다. 자, 다음은 만년 취준생 람머스입니다. 패치될 때마다 모트독이 제발 람머스 좀 써달라며 연속 버프를 주고 있지만 현 메타에서 아직 어느 곳에서도 취직을 하지 못한 불운의 탱커 람머스입니다. 간혹 가다가 말자하와 함께 삼 코스트 reroll에서 메인 탱커 역할을 하기는 합니다만 이조차도 람머스가 쏟아지는 게 아니라면 그냥 헤비급을 쓰며 람머스를 버리는 게 좋을 정도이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천상계에서 군림하다가 이제는 휴먼이 된 말자하입니다. 말자하가 한때는 버그로 인해서 롤체판을 학살하던 시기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말자하는 반드시 유독성 함정이라는 현역 개사기 간식을 먹여주어야 하는데 유독성 함정은 방막각치감, 그러니까 아이템 두세 개 효과를 하나의 간식으로 퉁쳐버리는 현 시점 최고의 파워업입니다. 게다가 말자하는 도트딜로 이 파워업과 아주 잘 어울리기 때문에 블루 복원 데캡처럼 극딜템을 넣으면서 잘 나와준다면 순방 이상은 확실하게 가져가는 기물입니다. 이때 앞라인은 같은 악령인 자크와 함께 헤비급으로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다리우스와 함께하게 되는 것이지요. 자, 다음은 팔이 짧아 슬픈 비에고입니다. 한때는 탄성팔이라는 고무고무 간식으로 비에고가 롤체판에서 군림했었지만 이제는 하나 남은 거리 증가유물 고연포가 없다면 그냥 없는 기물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고연포는 잘 뜨지도 않을 뿐더러 비에고를 준다 한들 캐리력은 낮으니 비에고는 초반에 체력관리용으로 잠깐 쓰거나 소울파이터 갈 때 시너지 용도로만 사용하도록 합시다. 자, 다음은 세나입니다. 현 시점 세나의 활용법은 단 한 가지입니다. 거대메크와 처형자의 시너지 단추일 뿐, 심지어 세나를 메인 캐리로 쓰는 방랑이인조조차도 잘 풀려봐야 겨우 순방할 정도이기 때문에 세나는 거대메크의 부품으로만 써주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최고의 빈집 털이범 스몰더입니다. 룰루의 경험치가 없어짐에 따라서 스몰더와 코그모의 변환에 제약이 없어졌습니다. 이 말은 앞라인은 그냥 헤비급이나 요새나 전쟁기계 아무거나 잘 나오는 대로 붙여두고 에이디템 잘 나오면 스몰더 쓰고 에이피템 잘 나오면 코그모를 쓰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빈집이라면 순방은 귀신같이 해주는 스몰더이지만 고점이 낮아서 그런지 픽률이 상당히 낮은 편입니다. 코그모나 람머스가 겹치지 않고 에이디템 있다면 스몰더로 가보세요. 순방은 귀신같이 할 겁니다. 자, 다음은 인생은 템빨 코그모입니다.
스몰더와 마찬가지로 앞라인을 요새나 헤비급 봉쇄자로 세워두고 구인수 쇼진 나오면 대깨로 가면 순방은 기가 막히게 해주는 코그모입니다. 코그모의 메커니즘은 아주 단순합니다. 공속이 빨라지면 스킬을 빨리 쓰고 스킬을 빨리 쓰면 코그모가 점점 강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녀석은 공속만 올려줘도 일 인분은 하는 녀석입니다. 게다가 코그모는 유물 템빨을 아주 잘 받습니다. 순방덱에서 유물을 먹어준다면 일 등도 넘보게 되는데 코그모에게 날개를 달아주는 유물은 명멸검 스태틱 새벽 심장 정도가 있고 도박꾼이 칼날이나 마법사의 최후 데마시아 왕관도 평균 등수를 확 올려주게 됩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스몰더보다 코그모를 더 자주 선택하며 티어가 높은 이유가 되겠지요. 그러나 코그모도 너프를 많이 받아서 솔로 캐리가 힘들어졌기 때문에 반드시 다리우스나 야스오 같은 서브딜러의 아이템도 잘 맞춰주어야 함을 기억해 주셔야겠습니다. 자, 다음은 삼 코스트에서 가장 든든한 스웨인입니다. 스웨인은 요새 야스오 코그모 덱과 수정겜 덱에서 보통 삼성을 찍으며 메인 탱킹을 하는데 이성과 삼성의 캐리력 차이가 크니 웬만하면 삼성을 찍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또한 요새 시너지의 특성상 방마저가 자연스럽게 오르기 때문에 스웨인의 탱템은 가고일을 만들지 않는 게 디테일입니다. 아, 물론 넣어서 나쁠 건 없습니다만 우선순위에서는 떨어진다는 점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은 비운의 마법사 아리입니다. 아리는 루덴이라는 유물이 있었을 적에는 이 세계 제일 가는 날먹 여왕이었으나 루덴이 없는 지금 아리는 그저 시너지 셔틀일 뿐입니다. 그러나 그마저도 마법사 덱은 요새 등수가 저조하기 때문에 별수호자에서나 아리를 데려가는데 요새 별수호자에서도 팔별수호자를 가지 않고 육별수호자를 가게 되면서 이때 제일 먼저 해고되는 게 신드라와 아리니 주저없이 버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요새가 되고 싶은 사무라이 야스오입니다. 현재 야스오는 이단아 덱에서는 시너지 셔틀을 담당하나 요새 리롤 덱에서는 메인 딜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때 요새 상징이 주요한 역할을 합니다. 요새 상징이 없다면 순방 딱 정도의 파워가 나오며 요새 상징을 야스오에게 준다면 이 등 이상의 파워를 내게 되는 중요한 디테일이 있습니다. 그리고 파워업은 일반적으로 과다출혈이 가장 좋으며 아이템에서는 무대를 선택이 아닌 필수로 주어야 한다는 점을 명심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어서 진격의 거인 one tool 우디르입니다. 한때 우디르는 거인화로 사기를 치며 롤체를 거디르 온라인으로 만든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 번의 너프를 때려맞고서 지금은 시너지 셔틀 치감 셔틀로만 쓰이고 있습니다. 멘토이면서 전쟁기계 결투가까지 시너지를 총 세 개를 들고 있기 때문에 초반 단계에서 우디르를 잘 활용해주면 체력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게다가 많은 초보분들이 잘 모르시는 포인트가 있는데 우디르는 사멘토를 활성화했을 때 스킬의 치유력 감소 효과가 업그레이드 됩니다. 그러니까 만약 사멘토로 우디르를 쓰신다면 태불망이나 레드를 안 만드는 게 디테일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영원한 조연 제이스입니다. 전투사관학교와 헤비급 시너지를 가지고 있는 제이스는 캐틀 제이스와 함께 삼 코스트 reroll을 하며 메인 캐리 역할을 하기도 하나 앞라인이 넘쳐나는 현 메타에서 캐제는 힘을 쓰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이스는 헤비급 덱에서도 서브 서브 앞라인일 뿐이며 그저 삼 코스트 덱에서 기물 개수를 빼주는 역할을 할 뿐이며 안 나와주면 삼성을 안 찍어도 무방합니다. 최근 전투사관에서도 그저 시너지 셔틀로만 사용되고 있으니 빠르게 넘어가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상하게 일 잘하는 직스입니다.
크루에서 메인 딜러 역할을 하고 있는 직스는 여러 번의 버프를 받으면서 이상하게도 많은 딜량을 뽑아주고 있습니다만 크루덱에서만 사용되고 있어 외로운 직스입니다. 직스는 다 필요 없고 구인수가 필수입니다. 일단 구인수부터 쥐어주고 남는 템으로 에이피 딜템이나 거학이나 대천사를 만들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당하면 기분이 상당히 나쁜 케이틀린입니다. 앞서 제이스에서 언급했듯 케이틀린이 메인으로 쓰이는 캐제 reroll deck은 현 메타에서 보기 힘듭니다만 가끔 가다가 캐제가 잘 떠서 가는 경우가 있는데 이때 초중반 단계에서 캐틀한테 내 뒷라인을 삭제당하면 아주 아주 기분이 나빠지는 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거의 안 가기는 하지만 만약 캐틀 제이스 reroll deck을 가신다면 메인은 제이스가 아니라 케이틀린입니다. 반드시 케이틀린의 딜템을 먼저 설계해주는 것이 디테일입니다. 이때는 블루 무대 무한이대검이 가장 높은 티어를 기록하고 있으니 기억해주세요. 자, 이제부터는 사코스트입니다. 그리고 그 첫 번째는 양극화 라이즈입니다. 라이즈를 양극화라고 부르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 녀석은 삼엔토가 아니라면 그냥 일 초라도 시간 벌다가 죽게 앞라인에 던져버리는 게 나을 정도로 하는 게 없습니다. 그러나 삼엔토가 된다면 메인 딜러 역할을 톡톡히 하는 에이피 딜러입니다. 하지만 애석하게도 현재 삼엔토에서 라이즈를 메인으로 하는 덱은 없습니다. 삼엔토 덱은 거의 잔나 덱이 유일한데 이때도 서브 딜러가 되어서 우선순위에 밀려나지만 아이템을 한 개라도 쥐어주는 게 좋습니다. 삼엔토 라이즈는 일 인분은 반드시 하기 때문이지요. 이어서 무적의 방패 레오나입니다. 사코스트 기물에는 롤체 대표 딱딱이 세 명이 있습니다. 레오나, 세트, 빠삐. 그중 레오나는 어떤 탱템이든 쥐어만 주면 일 인분 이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워낙 정직한 탱커라 딱히 디테일은 없습니다. 그냥 일 잘하니 간식도 신체 바꾸기나 내성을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아참, 레오나는 요새 시너지라 방마저가 자연스럽게 오르니 가고일은 있으면 좋지만 우선순위가 아닙니다. 가고일이 아닌 다른 탱템부터 만들어주는 게 디테일이 되겠습니다. 이어서 고인물 볼리베어입니다. 볼리베어는 프로레슬러 시너지와 이단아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때 시작부터 점프를 뛰며 사기를 치던 시절도 있었지만 없어진 이후에 여러 번의 버프를 받고 스펙이 많이 올랐습니다. 그러나 활용법이 까다로워 볼리베어를 유연하게 잘 쓰는 사람이 롤체를 잘한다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현재 볼리베어는 소울파이터에서는 사용되는데 상징이 있으면 포텐이 엄청 높아집니다. 소울파이터 상징이 있고 겹치지 않는다면 대개로 갈 정도로 좋고 또 별수호자와 이다나 볼리베어를 섞었을 때도 충분히 캐리를 하고 있습니다. 볼리베어는 반드시 피흡템과 무한이대검을 넣어주는 게 좋겠습니다. 자, 다음은 왕좌에서 내려온 빠삐입니다. 빠삐는 딱 몇 주 전 탱커 주제에 딜량 일 등을 하는 롤체에서 제일 가는 사기꾼이었습니다만 다단 너프로 현재는 딱 일 인분 탱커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빠삐를 가장 맛있게 쓰는 법은 별수호자 덱에서 수호자 증강을 먹고 이런 식으로 배치하여 여섯 개의 쉴드를 받으면서 저지 불가로 달려가는 형식이 가장 좋습니다. 빠삐는 요새와는 다르게 헤비급이기 때문에 가고일을 챙겨주는 게 좋겠습니다. 자, 다음은 물음표를 유발시키는 사미라입니다. 소울파이터이자 이단아로서 메인딜러로 설계된 이 녀석은 원거리임에도 스킬을 사용할 때는 휘린드를 돌며 적진한 복판으로 들어갑니다. 이 메커니즘 때문에 가끔 의문사하게 되는데 그때마다 다시는 사미라를 쓰고 싶지 않은 충동이 일기도 합니다. 그러나 일반적으로는 제 역할을 톡톡히 해주니 반드시 잘 키워야 하는 녀석입니다. 사미라에는 중요한 디테일이 있습니다. 사미라에게 제일 좋은 간식은 아슬아슬이라고 평가받는데 이때 반드시 이 단어를 활성화하여서 떨어진 체력을 피흡으로 보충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사미라는 소울파이터 시너지에서 고정 피해를 얻기 때문에 에이디 딜러임에도 불구하고 반각이 없어도 일을 잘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도 반각은 없는 것보단 있는 것이 좋으니 챙길 수 있다면 챙겨주도록 합시다. 그리고 마나템은 필수이기 때문에 쇼진과 블루 중에 그냥 먼저 나오는 대로 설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말 그대로 미친 탱커 세트입니다. 세트는 현 시점 가장 중요한 사 코스트 탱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세트가 소울파이터와 전쟁기계 특성을 지니는데 육소울파이터는 현재 무조건 순방은 할 정도로 성능이 좋고 완성하면 일 등인 전쟁기계 리신덱에서도 메인 탱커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세트는 요새가 아니기 때문에 가구일을 챙겨주는 것이 중요한데 소울파이터에서는 이 녀석이 혼자 원탱을 하기 때문에 가구일은 선택이 아닌 필수로 강요가 되는 디테일이 있습니다. 또한 소울파이터 원탱 세트는 파워업으로 내성을 주는 것이 좋습니다. 반면에 전쟁기계에서는 탱커들이 많기 때문에 신체 바꾸기도 좋은 편입니다. 그리고 웬만한 탱템은 다 잘 받으니 아무거나 때려박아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역겨움 유발자 아칼리입니다. 아칼리는 메카 내 가장 먼적을 암살한다는 메커니즘으로 열심히 키운 우리의 딜러들을 딸깍으로 죽여버리기 때문에 당하는 입장에서는 역겨움 그 자체입니다. 그래도 이 녀석은 배치법으로 파괴가 가능한데 아칼리 배치법을 모르시는 분들은 상단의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아칼리에게는 기형적인 아이템 구조가 있습니다. 바로 현 메타에서 내셔 내셔 수은이 강제된다는 점입니다. 아칼리를 메인으로 쓸 때 이 아이템이 맞춰지지 않으면 캐리력이 상당히 떨어지니 반드시 내내수를 만드는 게 디테일이겠습니다. 그리고 찬란한 아이템을 만들 수 있다면 찬내셔를 만드는 게 가장 통계가 좋으니 기억해두면 좋겠지요. 자, 다음은 거디르와 협의 이혼한 애쉬입니다. 한때 애쉬는 거디르와 함께 날먹의 대명사로 불리웠습니다만 여러 번의 너프와 조정으로 현재는 사라져버린 덱이 되었습니다. 그나마 최근 패치에 크라켄과 구인수가 버프를 먹으면서 애쉬가 조금씩 활용되기는 합니다만 이마저도 갬빗 상징을 먹고 칠 갬빗을 가거나 초반부터 뜬 오수정 갬빗으로 사기치는 게 아니라면 큰 힘을 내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애쉬를 키울 때는 반드시 구인수 크라켄을 넣어주어야 하며 심지어 구인수 크라켄 크라켄이 제일 통계가 좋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좋겠네요. 자, 다음은 고양이의 호가인 제가 제일 좋아하는 유미입니다. 유미는 한 달 전쯤 제일의 전성기를 맞고 너프 철퇴를 두드려 맞고 사라졌다가 최근 탄막지옥 버그가 고쳐지며 다시 신동유미로 제이 전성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유미의 삼신기는 이상하게도 통계자료와 고tier들의 의견이 분분한 편인데 만약 칠전투사관 유미라면 블루를 포함한 삼신기를 만들겠지만 오신동유미 통계에서는 모렐로 공허 데캡이 S티어로 나와 있으나 저조차도 모렐로와 공허는 말자하에게 주고 유미에게 극딜템을 주는 게 좋지 않은가 하고 의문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 경험상 유미는 복원 총검을 필수로 넣어주고 남는 자리에 딜템을 넣는 게 가장 좋았던 것 같습니다만 통계에서는 이상하게도 이템트리가 A티어로 집계되고 있습니다. 신동유미 덱의 고수분들께서는 댓글로 노하우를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어서 수맹 중독자 자르반입니다. 자르반은 롤체 안에서 가장 특이한 데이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 녀석은 그냥 수맹무새입니다. 수맹만 넣어주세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자르반의 스킬은 광역기절로 사기급 성능을 자랑하는데 수맹은 게임 시작 시 초기 마나를 이십을 가져가기 때문에 이걸 풀로 땡겨서 저 스킬을 빨리 쓰게 하는 게 관건이자 디테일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르반은 책략가를 사용하는 덱에서는 반드시 사용되며 거대메크에서는 필수인 인기 많은 기물이기도 합니다. 바꿔 말하면 자르반을 창고에 쟁여둔다면 많은 사람들이 괴로워한다는 뜻이기도 하지요. 자, 다음은 모으기장인 징크스입니다. 징크스는 현 메타에서 힘모으기 간식이 가장 뛰어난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힘모으기는 말 그대로 스킬을 쓸 때마다 강해지는 건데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쇼진은 필수이며 딜을 위해 무한의대검도 필수로 챙겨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다음은 거대메크의 어머니 카르마입니다. 현재 마법사 덱도 조금씩 통계가 올라오고 있지만 여전히 거대메크로서 자주 만나는 카르마입니다. 카르마는 두 가지 디테일이 존재합니다. 일단 마나템은 필수기 때문에 블루를 넣는 것이 좋으나 없다면 쇼진이라도 반드시 넣어주어야 하고 또한 카르마로 막각과 치감을 챙겨주는 것이 좋습니다만 카르마는 디버프 효율이 딱히 좋지는 않아서 가능하다면 이온 충격기와 대불망으로 앞라인에서 디버프를 챙겨주는 것이 좋습니다. 자, 다음은 딜러가 되고 싶은 탱커 크산테입니다. 왕년에는 탱커 일 위를 뽑자면 압도적으로 크산테를 뽑곤 했었으나 최근 너프로 인해 많이 말랑해졌습니다. 그러나 한번 죽었다 부활하는 메커니즘상 탱커 괴수를 확정적으로 터뜨리기에 가능하다면 무조건 기용할 정도로 여전히 성능이 좋습니다. 크산테는 어차피 부활하기 때문에 반드시 상대의 딜러 앞에 배치하여서 일단 죽고 시작하게 하는 것이 디테일입니다. 특이한 점은 탱커인 크산테에게 그를 딜러로 바꿔주는 총공세라는 간식이 있는데 한때 압도적인 딜량을 보여주었던 만큼 개인적으로 다시 한번 총공세 크산테가 득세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드디어 버릴 것이 하나 없는 오코스트이며 그 첫 번째는 재봉사 그웬입니다. 소울파이터나 마법사에서 일단 이성이 떠주면 화장실 갔다 와도 순방을 시켜주는 그웬입니다. 그웬은 맵 전장 전체를 타격하는 스킬을 가지고 있어서 광역 디버프 아이템인 레드나 모렐로 공허가 아주 잘 어울립니다. 그러나 대세 덱인 소울파이터 덱에서 마딜은 그웬 혼자이기 때문에 공허는 후순위로 만드는 게 좋다는 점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또한 그웬은 파워업이나 극딜템을 쏟아부었을 때 이상하게도 딜이 살짝 모자란 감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웬은 메인 캐리로 쓰지 말고 명품 조연으로 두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웬은 팔이 짧아서 가끔 의문사를 하는 경우가 있으니 밤끝을 챙겨주어 생존력을 높여주는 게 중요한 디테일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현 메타 최강의 사나이 리신입니다. 현재 롤체판에서 일 등은 리신의 유무로 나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최근 버프로 리신의 전쟁기계 폼에서 광역딜이 압도적인 버프를 받았기 때문인 것인데 이 사기꾼한테는 브루저템이면 대충 아무거나 갖다줘도 삼 인분은 하는 것 같습니다. 만약 마나템이나 마나유물을 넣을 수 있다면 흰모기를 넣는 것이 좋으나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불굴의 의지가 압도적인 성능을 보여주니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어서 저격수의 왕 폼생폼사 바루스입니다. 개인적으로 롤체에서 가장 멋있는 외형과 스킬폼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바루스의 파워업은 반드시 파멸의 폭격을 찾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바루스는 마나가 다 소모될 때까지 스킬을 사용한다는 메커니즘이 있기 때문에 만약 쇼진블루를 넣어주어서 마나젠을 높여준다면 스킬을 무한으로 쓰는 미친 뽕맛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통계상으로는 쇼진무대 주검이 가장 티어가 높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어서 당마스랑 똑 닮은 브라움입니다. 브라움은 적 한 명을 붙잡아 뒤로 던져버리는 사기적인 스킬을 가지고 있습니다. 브라움이 가장 빛날 때는 상대방이 원탱일 때인데 하나밖에 없는 탱커를 뒤로 날리면서 진영이 박살나기 때문입니다. 브라움은 배치 디테일이 있습니다. 본인 기준 왼쪽 대상에게 스킬을 사용하기 때문에 브라움을 사용하거나 상대할 때 반드시 이점을 명심하면서 배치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탱템도 딜템도 다 잘 받으니 상황에 맞게 있는 대로 아이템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원기옥자 세라핀입니다. 신동덱과 별수호자에서 일 인분을 하고 고밸류 요새덱에서 사기를 치고 다니는 세라핀은 아군 전체 능력치당 피해량이 증가하는 스킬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아군이 세지면 세라핀도 덩달아 세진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떠오르는 요새 세라핀 덱이 있는데 요새 시너지는 전투 시작 시 십 초 동안 방마저를 뻥튀기 시키는데 세라핀에게 마나템을 쏟아부어 십 초 안에 스킬을 쓰게 만들어서 게임을 터뜨려버리는 것이지요. 또한 일반적으로 신동유미나 별수호자 덱에서 세라핀을 사용할 때는 제일 먼저 도장을 주거나 남는 마나템이나 에이피 딜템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오코스트의 문제아 요네입니다. 요네는 한마디로 요약하겠습니다. 이성요네보다 일성리신이 더 세니 빠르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공속할머니 자이라입니다. 자이라는 스킬 사용 시 아군 전체에게 공속 버프를 줍니다. 그래서 스킬을 빠르고 많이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마나잔애를 자이라에게 줄 수 있다면 압도적인 텍파워 상승이 가능하겠습니다. 그러나 자이라는 메인 딜러로 쓰기에는 스펙이 모자란 감이 있습니다. 광역 버프가 있기 때문에 명품 조연으로 생각하고 사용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자이라를 필드에 배치하면 탱킹이나 딜링을 하는 식물을 소환합니다. 최근에 식물은 뒷라인에 배치하여 추가 딜을 노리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나 탱킹이 부족하면 앞라인에 두는 것도 괜찮으니 유연하게 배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롤체판 최고의 도박꾼 트럼펫입니다. 트럼펫은 아주 독특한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장에 배치한 라운드당 중첩을 쌓으면서 보상을 얻게 되는 효과를 가지고 있는데 이 말은 트럼펫이 빨리 뜨기만 한다면 후반부에는 공짜로 유물이나 완제 아이템을 얻어오기 때문에 그 판은 쉽게 일 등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게다가 이 녀석은 전장 전체를 타격하면서도 현존 제일사기 파워업인 유독성 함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사용해 주시고 구인수와 크라켄을 제일 먼저 만들고 총검까지 챙겨주신다면 유지력도 올라 게임을 쉽게 이길 수 있을 것입니다.